만족하고 있고, 제가 기대했던 게 한 정도 수준인데 그 정도까지는 올라온 것 같아서 만족하고 있습니다. 저는 햄버거집도 했었고 치킨집도 했었어요. 커피집을 찾아보다가 이름이 주는 느낌도 좋았고, 그리고 브랜드 로고도 마음에 들어서 하게 됐어요. 배달 커피 중에서 가장 이쁘게 포장이 돼서 나가는 것 같아서 그런 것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였어요. 만족하고 있고, 제가 기대했던 게 한 사천에서 오천 정도 수준인데 그 정도까지는 올라온 것 같아서 만족하고 있습니다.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요즘 여름이 돼서 그 테이크아웃 매출도 조금 늘은 편이라서 요즘은 그래도 테이크아웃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처음에는 그냥 신선하다는 느낌을 많이 가졌고, 그리고 제가 실제로 매장에 가서 한번 먹어봤을 때 느낌이 너무 좋았거든요. 특히 그 백억 커피가 제 입맛엔 아주 좋았습니다. 믹스커피 같은 느낌의 기반인데 제가 먹어봤을 때는 타 브랜드에 비해서 맛은 훨씬 있거든요. 저희 지역에서는 그 딜리버리 카페가 없기도 했고, 제가 가져왔을 때 생각보다 승산이 있다고 좀 많이 생각이 돼서 타 브랜드보다 특색이 있다고 생각했거든요. 그래서 선택했습니다. 백억커피는 일단 고객님들의 니즈를 잘 반영할 수 있는 브랜드인 것 같아서, 요즘 영화관이나 그런 거 잘 못 가시니까 그런 거를 집에서도 배달시켜 드실 수 있게, 그게 저는 제일 장점인 것 같아요. 저희는 팝콘이 제일 잘 나가고요. 영화관에서 먹는 것보다 더 맛있거든요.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손님분들도 많이 말해주시는 거라서 그런 것도 장점이고, 그리고 신메뉴로 그 떡강정이라든지 순대강정 이런 것들이 나왔는데 이런 것도 밤에 시켜 드시기에 아주 좋아서 같이 많이 주문해 주세요. 매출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어요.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특히 팝콘 같은 경우는 몇 번씩 사 드시는 분들도 꽤 많거든요. 그래서 사실 저희 팝콘이 굉장히 큰데도 다 떨어지시면 또 주문해 주시고 그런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. 단골 고객들 오시면은 저희도 낯이 익으니까 저나 뭐 직원분들이 이렇게 밝게 맞아주면은 더 좋아하시고 그렇죠. 저희는 포장을 너무 깔끔하게 나가거든요. 그것도 백억커피만의 장점이기도 하고, 그 일단 손님이 받아보셨을 때 기분 좋으신 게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서 그것도 저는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번에 새로 그 브랜드관에서 배민 할인을 했는데, 사실 제가 전에 치킨집이나 뭐 햄버거집에서도 브랜드관은 해봤지만 사실 이게 점주 부담금도 사실 있는 편인데, 사실 이거 딱 들었는데 점주 부담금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게 좀 놀랬거든요. 그것도 저는 굉장히 좋은 점 같아요. 제 오픈 담당해 주시던 바인저님 계신데, 사실 그 그냥 오픈만 봐주시는 게 아니라 저희 그 달마다 매출은 어떤지, 그리고 실제로 수익은 얼마나 가져가시는지 그런 것들도 많이 물어봐 주시거든요. 그래서 진짜 제가 전화 드리는 것보다 전화 오는 게 더 많을 정도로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인테리어를 본사팀에서 해주는데 사실 저희가 지방이라서 본사팀이 내려오시기도 어려운데 제가 뭐 이렇게 요구를 드리지 않아도 알아서 그냥 다 맞춰서 해주셔서 좋았습니다. 후에 케어도 너무 잘해주셨어요. 저는 망설이면 늦는다고 생각해서 사실 먼저 선점하는 게 제일 중요해서 제가 만약에 몸이 두 개면은 제가 먼저 선점하고 싶어요. 어, 저는 매출이 조금 더 많이 올라서 저는 다점포도 하고 싶거든요. 그래서 목표는 그걸로 두고 있어요.